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과 페페엑스 관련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presale을 운영하고 있는 재단들의 움직임이 조금 달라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launchpad 쪽으로 이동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어, 여러분들도 알고 계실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페페, 그러니까 개구리를 마스코트로 이용한 presale 재단이 존재합니다. 얘네들은 어, presale을 굉장히 많이 제작을 해서 뿌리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launchpad로 넘어가고 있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페페 언체인드 때부터 시작을 했거든요. 여러분들이 이거를 집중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투자하고 나서 내가 돈을 벌어갈 수 있는 방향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설정을 하시고 들어가야 됩니다. 이 launchpad로 움직임을 옮겨간다라는 것은 이 재단 측에서 launchpad를 운영했을 때 수익금이 크기 때문에 라고 판단이 듭니다. 재단이 바보가 아닌 이상 자기네들의 이득이 우선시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 말은 여러분들의 투자금으로 기반해서 얘네들의 수익이 결정된다라는 건데 굳이 남 좋은 일을 할 필요가 있을까 싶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돈을 벌어갈 수 있는, 돈을 많이 걸어, 벌어갈 수 있는 방향에 집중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항상 강조드리는 게 상장가, 상장가의 정보를 좀 알고 투자하셔라, 이런 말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밈 인덱스라는 presale이 종료되고 나서 덱스에 상장을 했는데 상장가가 토큰 판매 가격의 십분의 일 정도밖에 가격이 되지 않았습니다. 이 말인즉슨 presale에 투자한 투자자는 그 누구도 돈을 벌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상장가 정보를 알고 있었다면 당연히 투자하지 않았겠죠. 반면에 판매가 대비 상장가를 백 배 이상 뻥튀기 시켜서 상장하고 있는 프로젝트들도 존재합니다. 그래서 지금 진행 중인 프로젝트들 중에서 여러분들이 확정적으로 백 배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종목들에 대한 정보는 제가 깔끔하게 정리를 해놨으니까 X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이 백 배 이상 여러분들이 벌어갈 수 있는 presale 정보들 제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기사를 하나 살펴볼 텐데 페페엑스 인공지능 에이아이 기반 밈코인 launchpad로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페페엑스는 솔라나 기반의 유명 밈코인 launchpad 펌프닷펀을 넘어서 차세대 밈코인 발행 플랫폼으로 자리 잡겠다는 목표를 내세웠습니다. 페페엑스는 투명성과 공정성이 부족하다는 비판을 받는 기존 플랫폼들과의 차별화를 위해서 sniping, 선점 매수와 rug pull, 먹튀를 방치, 방지하는 장치를 도, 도입할 방침입니다. 아울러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해서 자동으로 밈코인을 생성하고 마케팅까지 지원하는 기능이 추가되고 있고요. 아이디어만 있으면 누구나 쉽게 밈코인을 만들고 홍보할 수 있는 환경을 마련한다는 방침입니다. 특히 페페엑스는 자체 토큰 피이피엑스와 함께 출시가 됩니다. 암호화폐 투자자의 팔십사 퍼센트 이상이 포모에 기반해서 거래를 결정하기 때문에 밈코인 launchpad를 향한 관심을 토큰 출시까지 이어가겠다는 게 페페엑스 측의 설명입니다.
페페엑스 presale은 오는 이십사일 이십 시 총 구십 일 동안 진행이 되고요. 암호화폐 투자자라면 누구나 rug pull을 들어봤거나 직접 겪어봤을 건데 페페엑스의 가장 강력한 무기는 반sniping 코드를 넣은 토큰을 생성할 수 있고요. 설립자가 보유할 수 있는 토큰의 비율을 최대 오 퍼센트로 제한하는 기능입니다. 이러한 접근 방식은 내부자들이 과도한 이득을 가져가는 기존 플랫폼들의 문제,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한 조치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설립자 할당량을 오 퍼센트로 제한한다는 것은 프로젝트가 실패해도 설립자가 투자자를 유동성 탈출구로 이용할 수 없도록 설계했다라고 되어 있어요. 이처럼 투자자를 우선하는 접근 방식은 기존의 부정적인 관행을 종식시킬 수 있다라는 겁니다. 페페엑스는 자체 토큰 피피엑스가 공정한 운영의 새로운 시대를 여는 핵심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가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밈코인 launchpad 시장을 선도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launchpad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presale을 주도하고 있는 세력들이 있죠. 재단들이라든지 그게 이제, 어, 페페 항상, 어, 유튜브라든지 기사라든지 특히나 이제 코인니스에서 뭐 제공되는 기사들 중에서 presale 마스코트가 대부분 페페로 이루어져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 말인즉슨, 어, 거의 한 군데 재단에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다라는 건데, 어, 이 친구들이 준비하는 게 launchpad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launchpad가 어떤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다가올지는 미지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직까지는, 어, 여러분들이 돈을 벌어갈 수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는 어, 확인이 불가하다라는 거 명심하셨으면 좋겠고, 여러분들이 집중할 것은 내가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코인에 투자할 때 이런 현혹되지 마시고요. 이런 펀더멘탈이나 이런 거에 현혹되지 마시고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에 좀 집중하셔서 여러분들이 백 배 이상 벌어갈 수 있는 종목들부터 체크하셔서 투자하시면 되겠습니다. 정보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도와드릴게요. 감사합니다.